지금 이 시점까지 보면은 개그맨 중에서 새로 나온 애들은 없어요. 다 50대야 이제는. 근데 그 50대가 나와서 사람을 웃길 수 있게 하는 근거는 뭐다? 바로 사회가 고령화가 된 거예요. 고령화가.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다 해서 주관적 생각할 필요는 없다 보고, 그래서 이 고령자로서 요새 최근에 인기를 누리고 있는 탁재훈 씨, 그렇죠? 사주를 한번 풀까 해요, 여러분들. 탁재훈 하면 여러분들 아마 이런 게 떠오를 거예요. 도박, 그렇죠? 도박으로 한번 무리를 빈 적이 있어요. 45세 때. 자, 이 사주를 보면 여러분들 도박을 좋아하는 사람 특징이 있어요. 도박을 좋아하는 특징이 뭐냐면 일단 편재가 발달해야 돼. 일단 남의 돈을 꽁으로 먹으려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걸 즐겁게, 즐겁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무재라든가 정재가 발달한 사람들은요, 남의 돈을 탐내질 않아요. 정재가 딱 합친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해서 버는 걸로 만족을 하지 굳이 남의 돈까지 뺄 생각을 안 한단 말이야. 무재도 그래. 마찬가지. 무재도. 저는요, 일생 이렇게 태어나서 도박 한 번도 재밌게 해본 적이 없어요. 남의 돈 따는 것도 귀찮아. 왜냐면 따고 나서 그대로 못 일어나 또. 나눠줘야 돼. 에? 그래서 누가 도박병에 걸릴 수 있냐? 사주 보면 탁 나와요. 자, 이 탁재훈 씨 미월생이에요. 미월, 여러분들. 미월. 미월은 양달이라 해서 이 여름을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미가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요, 속을 모르는 거예요. 속을.
아,
속을 모른다. 이거 외우시라고. 그러니까 미월의 밀이니까 탁재훈이가 개그맨이라도요, 이 사람 속을 모르는 거예요. 속에 뭔 생각하는지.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탁재훈을 보면서. 굉장히 웃기고 말은 하는데 그 사람 마음속에 무슨 마음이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우리 만났습니다. 유재석이라든가 강호동을 보면은 무슨 생각하는지 또 보여. 근데 이 탁재훈이는요, 되게 웃기지만 저 친구가 뭔 생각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한다? 우리의 미월을 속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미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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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이에요, 양. 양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사람 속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미월에 속을 모르는 그 달에 태어났는데 일간이 을목이에요, 여러분들. 을목. 을목일 때 편재는 뭐냐면요, 마이너스의 토가 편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 미, 미, 이 자체가 편재가 되는 거예요. 편재가. 그렇죠? 편재가 세 개나 깔렸어. 아니, 여섯 글자에 편재가 세 개면 이 사람이 도박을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건요, 제가 볼 때 도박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도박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는 사람이다. 거기다가 또 여기 무토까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뭐다? 이건 바로 편재가 발달해서 도박 때문에 문제가 반드시 발생할 거고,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래서 우리가 택일을 꼭 할 필요가 있어요. 제왕절개를 해야 된다, 지금은. 그래서 꼭 택일을 해야 된다. 왜? 아, 미리 피해가야 되니까. 삶을. 그래서 이게 미월. 그래서 이렇게 했고, 이 보시면 이게 6글자예요. 이 재가 4개나 되니까 이건 재다신약이 되는 거야. 재다신약. 재다신약은 운이 좋으면 재물로 부자가 되지만 운이 나쁠 때는 재물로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 재다신약은. 또 남자 재다신의 특징보다 또 이혼수예요. 이혼수. 여자가 이렇게 여자가 하나 둘이나 있어요. 여기 셋까지 있어. 여자가. 에? 요게 이게 편재가 이렇게 두 개 있다라는 건요, 여자가 둘이라는 거야. 그리고 보시면요, 이 편재는요, 편재라는 거는 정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애인을 얘기하지. 그러면 탁재훈 사주에 보면 1000원 여기 연간에 떨어져 있고, 이렇게 애인들이 바글바글하고 있는 거야, 애인들이. 그래서 이 사주가 뭐다? 살다 보면 반드시 이혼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혼수가 있는 거예요. 이혼수가. 그리고 사주 원고를 보면은 이렇게 재다 신약 사주의 특징보다 이건 사주상으로 그냥 보면은 여자를 많이 좋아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재다 신약들은. 한여름에 태어난 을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도박을 좋아할 수밖에 없죠. 도박을. 이 도박, 이게 저기 끊으려면요, 만만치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차례 뭐다? 용신을 찾는 거예요. 자, 뭐다? 신약사주를 했어요, 제가. 재다 신약. 일단 신약이에요. 그럼 용신은 뭐냐면 을목을 강하게 해주는 게 용신이에요. 그러니까 수와 물이 오거라. 목이 와야 돼요. 수목. 수목이 용신인 거예요. 여기까지 딱 이제 끝내면은요, 이제 사주 풀기가 되게 쉬워져요. 아, 수목이 용신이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리고 이게 여기가 이제 재다신의 또 특징이 뭐냐면요, 이 재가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아버지. 그래서 탁재훈의 아버지가 을목된다 이렇게 꽉 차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마는 없어요. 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탁재훈의 뇌리에는 이 아버지 영향이 너무 큰 거예요. 아버지 영향이. 이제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새 뭐 레미콘 협회장으로 계속 나오는 것도 이 아버지 영향이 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운을 보니까 27세에 데뷔했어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용신이 물인데 임수물에서 데뷔를 한 거예요. 임수물에서. 근데 이 사주에 물이 떨렁 임수 하나 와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 너무 신약하니까. 그래서 뭐야? 데뷔를 했는데 그때 데뷔작이 완전히 실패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제대로 안, 그러니까 데뷔는 해서 성공은 했지만 실제로 결과적으로 본다면 금전적 일이 별로 없었다 봐야 되고, 27, 29세 결혼을 했는데 여러분들 이게 여기서 일어나요. 술에서. 자, 술이 뭐다? 이게 좀 무서운데 이게 술미가 되는 거예요. 배우자 자리에 술미. 그쵸? 근데 이 미가 바로 여자인 거예요. 여자. 토니까. 토가 술미가 되니까 여자형이 일어나니까 이때 결혼했단 말이에요. 이때 결혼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잘못된 만남일 확률이 높다. 자, 다시 한번 운이 좋을 때 결혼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운이 좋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들, 딸이 있을 때 결혼을 해야 되는 그 해를 용신에다 시켜야지, 이렇게 술에서 딱 술미로 아주 안 좋은 눈에서 딱 이렇게 시켰다. 그러면 이건 사단이 나는 거예요, 반드시. 사단이. 그러면 이제 분명히 운명적으로 이혼을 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 이제 결혼 생활도 오래 갔어요, 결혼 생활이. 왜 그렇게 오래 갔느냐? 이때 결혼해서 나쁜 운을 했지만 계해가 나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물로 쭉쭉 흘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유지됐는데 문제는 45세 갑이 와서 갑이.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용신이 기신될 때가 엄청 나쁜 거예요. 용신이 기신될 때가. 자, 갑은 여기서 등나계갑이라 해서 등나계갑에서 을목의 용신이 되는 거예요. 을목은요, 힘빨이 없는 이런 나무야, 풀덩어리야. 얘가 출세하려면 태양을 바라봐야 돼, 반드시. 근데 너무 낮은 그 땅을 박박 끼고 있기 때문에 태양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태양을 바라보려면 뭐가 필요해? 갑목이라는 큰 나무가 옆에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덩쿨나무가 을목이 갑목을 타고 올라 쫙 끝까지 가서 딱 태양을 볼 때 발복을 하는 거예요. 발복을. 그러니까 갑목이 그만큼 을목에는 용신인데, 문제는 여기서 우리가 사주 풀 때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거는 이 합충의 변화에 예민하셔야 돼. 이거를 잘 모르면요, 맨날 개소리만 한단 말이에요. 심지어는 이제 그 사주 전문가라 유튜브 나오는 사람들 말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상당수가 엉터리거든요. 이 합충 변화를 잘 몰라. 그러니까 이 갑이 용신, 갑이 쫙 이렇게 흘러갔어요. 갑무충 여기까지 좋았어. 왜냐하면 이 사주는요, 토를 좀만 줄여주면 돼요. 그게 용신, 그게 이 사람 발복시켜주는 거야.
사주 원국에 problem child가 뭔지를 체크해서 걔를 죽여줄 때 발복이에요, 무조건. 쉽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누구 사주 풀 때 문제가 누군지 딱 보면 알잖아요. 너무 많다는 거 이런 거. 너무 없다든가. 그러면 너무 많은 놈을 작살낼 때 발복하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많은 게 토잖아요. 토를 작살내면 발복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역학에서 뭐라 해? 목국토라 그래. 목국토. 그러니까 갑목이 와서 때리는 건 좋은데 그 다음으로 을목으로 가려면은 갑무충 지났어. 이렇게 얘 쳤어. 여기 와서 뭐가 돼? 갑기합이 돼버려요. 그래서 뭘로 가? 토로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용신이 와서 을목 옆에 붙어가지고 도와줘야 되는데 기토가 갑목을 탁 잡아채갖고 토로 바뀌어버려. 그 뭐야? 용신이 기신이 돼버린 거야. 왜냐면 여기 토가 나쁘잖아요. 그렇죠? 사주에서 토가 하나가 더 생긴 거야. 갑기합토로. 갑목이 토로 또 바뀐 거야. 그 뭐야? 그게 바로 이혼수잖아요, 여러분들. 이 사주에 재가 천대, 처가 하나 더 생긴 거야. 그게 바로 이혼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지하게 나쁜 운인 거예요. 그래서 용신 갑목이 기신토랑 합을 쳐서 또 기신으로 바뀌었으니 그 흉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45세 뭐가 됐어? 도박이 된 거예요. 도박이. 그렇죠? 이게 여러분들 이게 틀리지가 않아요. 사주는. 그러니까 45세 정확하게 갑겹토로 이혼수 들어오면서 또 뭐가 돼? 도박이 된 거예요. 도박으로 잡혔어요. 집행이 받았어. 그 방송에서 퇴출됐고요. 그 다음에 이 갑목 대운에서 또 뭐 했어? 퇴출되니까 어떻게 됐어? 이혼을 한 거예요. 47세 이혼을. 이혼을 한 거예요. 이혼을. 틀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갑목이 원래 좋아야 되는데 기토를 만나서 갑겹 딱 되었고 기신이 되니까 인생에 있을 수 없는 최악의 운인 거예요. 그래서 용신, 누가 운이 가장 나쁠 때는요, 기신운보다는 나를 도와주는 용신이 와서 나를 뒤통수 때리는 기신 바뀔 때가 최악인 거예요. 이게 뒤통수 맞는 거야, 정확하게. 그러니까 생각지 못한 일이 발생하면서 개박살 나는 거예요. 용신이 기신 바뀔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주를 볼 때 여러분들 대운을 봐서 용신운에서 기신 바뀔 때는요, 목숨을 던져야 될 정도로 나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한다? 그 2, 3년 전부터 용신이 기신을 바뀌는 그 2, 3년 전부터 어떻게 한다? 속세를 떠야 돼요, 무조건. 속세를 떠야 돼요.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무 문제가. 예? 속세를 뜨면은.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지만 내가 기해년이 사해충이에요. 사해충. 내가 사시가 사화가 용신인데 기해가 사해충이기 때문에 너무 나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 한국게임TV 중단하고 전문가 생활 중단하고 그리고 뭘 했다? 사주 유튜브를 시작한 거예요, 그때. 왜? 사주 역학이란 거는 속세를 떠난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 장량이라든가 이런 과거에 유명한 그 어떤 책사들이 운이 나쁠 땐 시장에서 점을 봤어요, 여러분들.
어? 시장에서 점 보고 생계를 이어가다가 자기 운이 오니까 어떻게 한다? 유방을 잡고 천하를 통일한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그게 아주 오래전 얘기가 아니에요. 1000년도 안 된 얘기야. 그렇잖아. 1000년도 아직 안 됐어요. 그 시대가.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지구 역사를 보세요 한번은. 100만 년, 1000만 년 뭐 이렇게 다 흘러가잖아. 1억 년, 2억 년 전까지 체크하기 때문에 인간이 볼 때는 1000년이 많은 것 같지만 자연의 현상이 볼 때 1000년은 그냥 순식간인 거야. 순식간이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또 경험해 보니까 아, 운이 나쁠 때는 그냥 속세 떠나면 아무 일도 없다라는 걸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 운이 나쁠 때 깝죽대? 그걸로 가는 거예요. 근데 운이 나쁠 때일수록 깝죽되게 만들어요. 희한하게 하늘에서. 그래서 그 유혹을 벗어나지 못해, 웬만한 사람은. 그래서 역학 공부를 해야 될 이유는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왜? 누군가가 컨설팅을 해줘. 당신 운이 나빠서. 근데 사람은 희한한 게 뭐냐면, 여기도 아까 불만을 얘기하셨지만 내가 보니까 자기 운이 나쁘잖아요. 그럼 말을 안 들어, 절대로. 지잘났대. 그리고 막 오래 디스해, 역으로. 내가 다 이유가 있으니까 뭘 했겠지. 어? 여러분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운이 나쁠 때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역학을 알잖아요. 내가 사주를 알아. 사주를 안 되면은 운이 나쁘다 할 때 내가 충분히 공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남한테 가서 컨설팅을 받더라도 내가 역학의 기본은 알아야 내가 내 스스로가 그걸 잡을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내가 2011년도에 춘천 가는 길에 어떤 절에 그 스님이 있었는데 그 스님이 얼굴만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미래를. 그걸로 돈 무지 벌었어요. 땅도 거기 10만 평이나 사고. 갔더니 나보고 2019년에 개박살난대. 다 잃어버린다는 거야. 그 기해년에. 그래서 내가 그때 얼마나 놀랬겠어. 왜냐면 내가 그때 역학을 할 줄 알 때였거든. 2019년 박살난다니까 내 용신충이잖아. 그래서 되게 쫄았어요, 저도. 쫄면서 2019년 그 전 3, 4년 전부터는 빼사 조심하는 거야. 빼사. 그러니까 쓸데없는 일을 안 벌이는 거예요, 놀래가지고. 그리고 2019년 딱 와서 어떻게 했다? 한국경제TV 딱 중단하고, 그게 이제 저는 속세를 떠나기 위해서 중단하고 사주 유튜브를 딱 시작했는데 여기서 잘 된 거예요. 잘 풀리는 거예요. 최악의 운에서 잘 된 거예요, 여러분들. 최악의 운에서. 그래서 내가 확신이 뭐다? 아, 내가 역학을 할 줄만 안 되면은 내가 이렇게 최악의 갑갑이 올 때 이 갑갑이 모름이 아니야? 토를 더 만드니까 재물에 대한 욕심이 더 생기는 거예요. 여자의 욕심이 더 생기는 거야. 그러면 이때 42부터는 도박을 멀리 했어야죠. 여자를 멀리하고. 그랬더라면은 이 갑기합의 그 흉함을 잘 넘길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자루 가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자루. 이렇게 자루 가요, 자루. 이렇게.
자로 가니까 이렇게 자라면 이게 신자수국이 돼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 기신 신금이 용신 물로 바뀌었단 말이야. 되게 좋은 운이에요. 그래서 퇴출되고 나서 다시 재기할 수 있었던 거예요. 도박으로 퇴출되고, 여러분들 신정환이 기억나시죠? 도박으로, 필리핀 도박으로 굴러갔잖아요. 잘 나가다가 아직까지 재기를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도박이든 뭐든 퇴출돼서 다시 재기하는 게 쉽지 않은데 너무나 좋은 운이 온 거예요. 자진수국으로. 그래서 수생목으로 흘러간 거야. 이건 뭐다? 거꾸로 된 거예요. 기신이 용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자에서 다시 재기를 한 거예요. 재기를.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재다신약에서 인수가 오잖아요. 그래서 나를 강하게 하면 이 돈을 일부는 잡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도 풀린 거예요, 여러분들. 금전적으로도. 아마 제가 볼 때 나의 이 사주를 본 추측인데, 탁재훈의 아버지가 탁재훈을 좀 인정해 준 거는 언제다? 바로 이 자대운에서 50이 넘어가면서 탁재훈에 대해서 그래도 뭐 우리 아들 못나지 않았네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전엔 저거 하면서 막 기절했다가. 이게 바로 이 자야. 그러니까 작년인가 언젠가에 미우새에서 탁재훈 아버지가 와서 탁재훈 팀이랑 뭐 축구도 하고 그랬던 게, 예? 그건 사실은 대외적으로 공개한 거 아니에요. 자기 뭐 재벌한데, 제가 볼 때 뭐 재벌은 아니고 탁재훈이가 뭐 매출 뭐 100억에 이익이 10몇 억이면 뭐 재벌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 보면 시청자 중에서 그보다 돈 더 잡은 사람 더 많을 거야. 여기 있는 분 중에서도 제가 볼 때는. 어? 우리 마나님, 어? 엄청난 재벌 아니야 혹시? <laughs> 자, 애리 어쨌든 그래서 요 자가 자에서 아버지로부터 조금 인정받고, 어? 돈도 좀 더 벌고, 이 좋은 운이 왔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딱 지금 55세인데 여러분들 이 55로 쓰고 을이면 을로 바로 가진 않고 아직도 자대운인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 사람이 수목이 용신이잖아. 자, 그럼 보자고요. 기해년 2019년에 미우새에 출연한 거예요. 해에서, 어? 물에서, 그 다음에 경자죠. 자, 자죠. 흘렀죠. 신축이죠. 얘는 좀 별로인데 축이요. 여러분들 축이요. 이 축미충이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재가 많아서 문제인 사람이기 때문에 축미충으로 재를 까주면요, 재가 하나 줄어든 거야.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때도 여기 보면 해자축으로 좋았죠? 가장 좋은 운에서 가장 좋은 대운과 가장 좋은 세운이 어떤 거예요, 지금. 그리고 작년 임인년 좋지 않습니까? 2년도, 2년도. 여기서 이제 미우새나 이런 데서 집안이 좀 잡힌 거야.
그래서 요새 탁라인, 탁라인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탁라인, 탁라인. 그래서 임인 이때 이제 뭐를 시작했냐면 탁재훈이가 유튜브에 슬슬 뛰어들기 시작해요. 작년에. 55세가 언제다? 바로 임인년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노빠꾸 탁재훈이요. 조회수가 100만이 넘어가요. 어떤 거는 저기 그 일본 AV 스타 뭐 오구라 유나인가 뭐 한 데는 그 뭐 몇백만이에요, 몇백만. 사람들 하여간 그런 거 좋아해. 응? 몇백만, 몇백만 AV 스타. 그리고 뭐 저기 그 이상민 전처 있지 않습니까? 이혜영. 그거 나온 것도 몇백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그거 그러면요, 이게 엄청나게 잘 되고 있는 거야. 노빠꾸 탁재훈이. 최고의 전성기죠. 지금 최고의 전성기잖아요. 그렇죠? 최고의 전성기. 언제? 요 자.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을도 좋습니다. 요 을도. 왜 좋으냐? 을이 오면요, 을, 무는, 무토는 약하지만 을기축 작살내잖아요. 그렇죠? 갑목이 오히려 기신이 되고요. 을목은 용신이 되는 거예요. 이게 세상사야. 원래는 을목의 용신은 갑목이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갑목이 오히려 기신이 되고 을목 같은 힘없는 화초가 또 한데 그게 오히려 용신이에요. 왜? 기토를 없애버리니까. 엄청 좋죠. 이게 작년, 올해, 내년까지예요. 한 3년. 55, 56, 57, 내년까지 다 을이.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와 을을 만나서 인생이 풀렸다 이렇게 봐야 되고, 지금 탁재훈이가요, 여러분들 제주도 살고 있어요. 제주도 애월읍에. 이거 이 사람이 점을 본 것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보세요. 제주도 애월읍은요 바닷가예요. 물의 기운이 충만한 데야. 용신이 물이죠. 그러니까 잘 잡은 거예요, 애월읍. 이해했어요? 분당서 살았으면 재기가 잘 안 돼. 이런 사주는. 흙이 뜨거운 데 살면 안 돼. 무조건 바닷가 살아야 돼요. 그 바닷가에서 가장 물이 많은 데가 어디야? 제주도 아니에요, 제주도. 그래서 제가 볼 때 지금 풍수지리적 본다면은 탁재훈이가 잡은 그 주거지 제주도 애월읍은 신의 한 수인 거예요, 여러분들. 신의 한 수예요. 거기 가면서도 아마 굉장히 잘 풀리고 있을 거야. 그럼 왜? 바로 물이 용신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사주 중에서 물이 용신인 사람들은 물가에 살아야 돼, 무조건. 물이 힘이 강한 데가 살아야지 풀리게 돼 있어요, 인생이. 이게 여러분들 안 맞을 것 같죠? No. 반드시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태어날 때 이 8글자 갖고 태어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사주에 이렇게 토가 많고 이렇게 뜨거워, 뜨거워. 그러면요, 더위에 못 견뎌요, 그만큼. 오늘 날씨 엄청 더운데 저는 추운 겨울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나는 진짜 더운지 잘 모르겠어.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월에 태어났어요. 그럼 나는 유학을 갈 때 어디로 간다? 서부로 가야 돼. 미국 서부로. 그러니까 동부에서 공부하면 안 돼요. 따뜻해서 공부해야지 머리, 뇌가 잘 돌아간단 말이지. 여러분들이 만약 더운 여름에 태어났잖아. 그럼 추운 데서 공부해야 돼요. 공부를. 응? 따뜻한 데 가면 안 된다. 이거 하나하나 다 풍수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을축까지 해서 <coughs> 굉장히 좋은 또 운이 왔다. 이렇게 딱 해서 48세에서 65세까지다. 이렇게. 그 다음에 병인으로 와요. 병인, 정묘. 이거를 뭐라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계두라 해요. 이거를 3대 7로 원래 봐야 되지만 이렇게 목생화로 흘러가잖아요. 이렇게. 그쵸? 원래 이게 3, 7로 봐야 되는데 목생화, 목생화 흘러가기 때문에 이 병화, 정화는 너무 큰 거예요. 기운이. 너무 큰 거예요. 근데 이 사주는 여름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조후로는. 그쵸? 화가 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인생 처음으로 이제 병화가 온다면 가장 뜨거운 태양의 빛이 와서 딱 때렸을 때. 그리고 이 병화는 완전 기신이에요. 목생화로 가서. 그러니까 탁재훈이는 60세 넘어, 환갑 넘어서부터는 이제 서서히 이제 좀 이제 은퇴하거나, 아니면 이제 활동을 그만두거나 서서히 이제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어야겠다. 그리고 65세 넘어가서는 그냥 유튜브 정도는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유튜브 자체가 화의 기운이거든. 그러면 기신화가 오더라도 뭐 화로 가니까 이제 많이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많이. 이게 65세부터 이 사람이 돈 줄래 몸 줄래가 될 거예요. 돈 줄래 몸 줄래. 너 돈이 나갈래 몸이 나갈래. 늙어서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늙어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나이 들어서 여러분들 68세에 1,000억 있으면 뭐래. 어? 누워서 그냥 맨날 저기 치매 걸려가지고 막 비빌대고 말이야. 오늘 내일 하면 그 1,000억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늙어서는 건강이 최고예요. 무조건. 여기 건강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뜨거운, 이렇게 뜨겁잖아요. 이 병화 뜨겁고. 대비를 해야죠. 언제부터? 60 딱 넘어가면서부터는 탁재훈 씨는 어떤 인생의 어떤 그 흐름을, 경로를 수정을 좀 할 필요가 있다, 많이. 왜? 여기서 이렇게 나쁜데 그 다음 또 와. 75세 정화로. 그러니까 여기서 너무 좋은 운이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쁜 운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운은요, 사이클이야. 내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운 나쁘게 10년 가면요, 운 좋은 10년이 기다리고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지지궁상은요, 태어나 죽을 때까지 나빠.
제가 노숙자 사주를 본 적이 있어. 노숙자요. 와, 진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운이 한 번도 없어요. 야, 희한하대. 근데 더스틴 호프만 사주 보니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좋아요. 그 백 투 퓨처에 나오는 1984년에 나오는 그 남자 배우 있어. 어린이 생인에. 걔 딱 30까지 좋아, 운이. 그러니까 30 넘어서부터요, 맛이 갔어요, 완전히. 그러니까 이게 틀리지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생각에는 탁재훈이가 끝까지 갈 것 같지만 여기 65세 이 병인을 어떻게 이걸 넘기느냐. 이거에 대해서 많이 좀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 있지 않겠느냐. 자기 속을 터놓고. 보시면요, 이 사주가 이게 겉으로 보기에 화가 없잖아요, 지금. 근데 말을 잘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어떤 생각하냐면 여기에 미에 이제 정을기야, 이렇게. 그쵸? 여기도 정을기야, 정을기. 그래서 이 정화의 힘을 위해서 말하는 게 아닐까. 또는 이 시에서 뭔가 그런 기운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여기서 화기운이 좀 강해지는데, 근데 이런 게 있어. 미가 오잖아요. 여러분들 미가 오면요, 이게 뭐 사가 와도 사오 비슷해지고 오가 와도 오미가 되듯이 미는 굉장히 강한 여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좀 잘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주고, 지금 현재 인생 최고의 대운을 최고의 운으로, 세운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 자, 65세에 이 사람이 안 좋을 것 같다 하면요, 쉬워요. 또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걸 풀어주면 돼. 지금 계묘년이죠. 계묘, 그 다음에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으면 이렇게 심심하면 해보면 돼요. 하나씩 여러분들 사주, 우리 수강생들, 수강생들 이렇게 자기 운을 풀어보세요. 이렇게 임자, 계축, 갑인 이렇게 쭉 흘러서 놓고, 자, 지금 56세잖아. 60세부터 조금씩 이제 신경 써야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게 57세 갑진, 58세, 59세, 60세. 요게 나쁘죠? 56세. 이거 좀 조심하다. 조심해야겠다. 61세, 62세, 65세부터 문제 생기는 거예요. 63세, 64세, 65세, 딱 66세. 여기까지는 괜찮아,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는. 근데 이제 갑인, 을묘, 이렇게 병진, 정사, 무오, 기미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때 나쁘잖아요. 65세부터. 그러면 여기서 딱 보고, 아, 이때 넘어가고, 갑인, 아, 이때 안 좋고, 을묘니까 이때는 그런데 넘어가는데, 여기서부터 병진, 정사, 아, 무오, 기미까지 2, 1, 2, 3, 4, 5, 이 5년이 아마 굉장히 조심해야 될 운이다. 왜? 대운이 이 병화의 영향을 받고, 이때부터, 그죠? 병화의 영향을 받고, 이게 대두라서 나머지 2년 더 간다고 치고 하면 이때가 아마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가 여러분들 스스로가 대운세운 보고서 이렇게 쭉 펼칠 수가 있어요. 운 자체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지 내가 운이 좋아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연구를 좀 해야겠다. 각자 여러분들께서. 일단 탁재훈 씨는 65세까지 세운으로 봐서도 대충 여기까지 60, 딱 정확하게 65 요 정도, 58, 59, 60, 60, 62, 63, 64, 65 임자 좋죠. 66, 60, 67세부터 5, 6년이 상당히 어려울 거다. 그리고 75세 가서 또 정화.